어? 어? 안 돼! 아, 뭐지? 꿈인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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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이 아니, 어? 어. 아, 다 젖었다. 즉, 어? 온천인가? 와, 따뜻. 이야! 잠깐. 어, 어. 진짜 족같다. 아, 배고프다. 음, <laughs> 순살치킨. 안녕. 아, 맛있겠다. 야! 이게 뭔 개같은 세계관이야. 아휴. 아! 뭐하는 친구예요, 친구? 친구, 뭐하는 친구야? 크리스토! 인간이 그렇게 생겨먹으면 안 돼. 알았어? 야, 이 새끼야. 따라 오지 마. 야! 따라 오지 마! 어? 자, 잠깐. 제발. 어? 이거 이상해. 그래요. 미안해요. 죄송합니다. 아! 크리스토 이 새끼야! 미안하다고.
뭔데 이 개새끼야.